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언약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기준을 제공해 주신 것입니다. 거룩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에서 거룩이 시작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십계명의 제일 계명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의 제일 계명의 말씀을 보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외에 그 어떠한 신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결과적으로 우상을 섬기지 않는 삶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의 제이 계명을 기억하면서 꼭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생각해야 하는 것은 그 어떠한 모양의 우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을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경배해야 합니까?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십계명의 제삼 계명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망령되이 일컫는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이 시간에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망령되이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 히브리어 명사의 의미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 의미는 가장 기본적으로 속이 텅 비어있는 상태이거나 전혀 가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망령되이라고 하는 이 의미, 의미가 성경에서 사용이 되어질 때에 의도적으로 악을 계획하거나 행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룩을 파괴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어떠한 삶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개인적인 목적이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거짓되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성도들을 유혹하는 행동은 십계명의 제삼 계명을 위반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의를 내세워서 삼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고 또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위를 이용해서 성적 타락에 빠지거나 특별한 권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이른다라고 하는 것을 보다 쉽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룩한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성도가 서로를 섬기고 그리고 서로에게 사랑을 베푸는 삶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의 태도가 바뀌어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사랑을 받으려고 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하는 것은 거짓을 품거나 거짓을 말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십계명의 제삼 계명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을 지켜 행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